본 영상에서는 엘지전자 제품이 나옵니다. 특정 회사의 제품을 흠집내려는 의도가 없음을 알려드립니다. 엘지전자는 에어컨 분야에서 인지도가 높은 회사라는 것을 여러분도 잘 아실 겁니다. 이동식 에어컨은 모든 회사가 동일한 방식을 사용한다는 점도 미리 알려드립니다. 요즘 날씨가 너무 더워서 이동식 에어컨을 샀습니다. 그리고 창문에 자바라는 제가 직접 설치했습니다. 에어컨 작동 전에 창문에서 바람이 들어오는지 확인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창문을 통해서 들어오는 바람은 거의 없습니다. 자, 그럼 에어컨을 작동시켜 보겠습니다. 약간의 소음과 함께 자바라가 따뜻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자바라가 설치된 창문에서 바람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화장실 창문에서도 바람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다시 확인을 위해서 에어컨을 꺼보겠습니다. 에어컨을 끄자 창문에서 들어오는 바람이 감쪽같이 사라졌습니다. 도면을 보시면 이동식 에어컨은 실내기와 실외기가 하나로 통합되어 있습니다. 방 안의 공기를 흡입하여 자바라 호스를 통해 뜨거운 공기를 내보내게 됩니다. 따라서 방 안은 저기압 상태가 되고 외부에서 공기가 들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결론적으로 이동식 에어컨은 냉방 효과가 거의 없으며 전기만 소모하게 되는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